내차 현미경.
안녕하세요. 자, 올뉴 쏘렌토가 입고됐습니다. 앞범퍼하고 본네트는 되게 깨끗한 편이고요. 비 맞아가지고 살짝 얼룩은 있지만 광택 내면 다 깨끗해질 것 같고요. 예. 이 측면 쪽도 특별하게 뭐 찌그러지거나 기스가 심하게 있거나, 장기스 실기스들은 있는데 심하게 찌그러졌거나 뭐 기스가 눈에 띄게 뭐 확 확연하게 있거나 그런 부분들은 안 보여요. 예. 이런 부분들은 나가는 거예요. 이건 광택 내면서. 이쪽은 아예 없어요. 뒤에 범퍼라든지 뒤 트렁크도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이쪽 조수석 쪽 측면도 딱히 이렇게 좀 기스가 좀 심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보이시나요? 예. 근데 이런 부분도 광택 내면 저희가 한 90% 정도 사라지기 때문에 저거는 굳이 저것 때문에 도장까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예. 이것도 한 90% 정도는 광택 내면 사라져요. 근데 이거 있잖아요. 앞부분 측면. 예.
이 부분은 해야 돼요. 도장을. 그래서 도장 작업 진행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 상태.
오일 소모는 안 되고요.
네?
오일 소모는 안 되고.
아, 소모는 없고, 정량 있고.
네, 정량 돼 있고.
교환 주기는 됐나요?
네, 교체 좀 됐고요.
교체할 때가 됐네. 지저분하네. 엔진오일 교환할 거고, 응?
벨트 상태 양호하고요.
벨트 상태. 벨트 상태 양호.
구동액 정량 있고요.
아, 구동액 정량 있고.
특별한 누유 이런 건 없고요.
특별한 누유 없답니다.
엔진오일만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엔진오일만 교체하겠습니다.
뒤에 브레이크 패드는 한 70% 남았습니다. 앞에도 약 70% 정도 남았습니다. 앞쪽 타이어는 tread면이 한 90% 가까이 남은 것 같은데 뒤쪽도 tread 상태는 좋은데 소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주행거리 대비 하부 부식이 전혀 없어요. 봐보세요. 부식 없어요. 어우, 차 진짜 관리 잘했어.
아우, 오일 누유 하나 없이 깨끗하네요. 아우, 신차 상태 그대로입니다. 깨끗하다.
진짜 깨끗하네. 진짜 깨끗하다. 경정비는 꾸준히 하고 탔네. 오, 미션 쪽도 완전히 깨끗해. 새는 거 전혀 안 보입니다. 조인트 이상 없고, 웜기어도 어우, 새는 거 전혀 없습니다. 쇼바도 터진 거 아예 안 보이고요.
네, 제동기도 문제가 없네요. 깨끗하네요. 이상 없네요.
엔진이 이상 없는 거잖아요, 엔진이.
네, 엔진 변속기 한번 점검해 볼게요.
변속기.
네, 변속기도 이상 없네요.
변속기도 이상 없고, 엔진 미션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지저분해요.
지저분해요? 아, 교환해야겠네요. 이거 에어컨 향균 필터잖아요.
에어컨, 히터, 외부 공기를 걸러주는 필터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교환해주세요.
네.
쏘렌토 차량 시운전 나왔습니다. 정비 다 마무리했고요. 엔진오일 교환했고 향기 필터 교환했고 하부 누유 없는 거 확인했고요. 브레이크 패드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시운전 나왔고 지금 시속 한 70km, 60km 정도 달리고 있고요. 차 상태는 되게 좋습니다. 완전히 좋은데 뒤쪽에서 지금 웅웅거리는 타이어 노면 소리가 들려요. 편만 먹었나봐요. 그래서 지금 웅 소리가 지금 속도를 내면 낼수록 점점 커집니다. 웅웅웅웅웅웅웅웅 합니다. 지금 나온 김에 지금 타이어는 바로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는 거슬려서 지금 운전을 못 할 정도예요. 근데 좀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소리도 잘 모르겠다고 하는데 저는 워낙에 민감해서 그런지 이런 소리에 되게 저는 싫더라고요. 자, 타이어를 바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를 교체했습니다. 교체하고 이제 또 웅웅거리는 그 파리 우는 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서히 속도 올려볼게요. 지금 한 50km, 60km 정도 지금 가고 있고요. 좀 전에 타이어 교환하기 전에는 이 정도 속도만 가도 윙윙거리는 소리가 났거든요. 지금 확실히 안 나요. 아예 안 나요. 아, 맞아. 타이어가 펜만 먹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조용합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자, 웅웅거리는 파리는 때려잡았습니다. 타이어 교체로. 아우, 차 상태 되게 좋습니다. 부드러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요철 있잖아요. 덜커덕거리는 부분. 저렇게 덜커덕 거리는 요철을 한번 지나가면서 하부에서 덜커덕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방지턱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아, 전혀 안 나요. 아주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넘어와요. 저 앞에도 방지턱이 하나 더 있으니까 한번 더 넘어볼게요. 이게 조금만 부싱이라든지 로어더이, 어퍼더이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살짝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요철이나 방지턱을 넘어가면 이 찌그덕 아니면 찌걱 뭐 이런 소리들, 턱 이런 소리들이 나거든요. 근데 이 차는 아예 그런 소리가 아예 안 나요. 아예 완전 조용해요. 정말 제네시스 타는 것 같은 느낌? 아주 부드럽게 그냥 넘어갑니다. 아무런 충격 없이. 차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정비하고 시운전까지 다 마무리했고요. 타이어까지 교환해서 시운전 테스트까지 다 완벽하게 이뤄냈습니다. 차는 정말 완벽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왜?